뇌를 젊게 만드는 호르몬 3가지. 오늘은 뇌가 젊어지는 호르몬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런 유익한 건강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첫째, 세로토닌입니다. 세로토닌은 마음의 평온을 지키는 안정 호르몬이에요. 이 호르몬이 충분해야 불안이 줄고 수면의 질이 좋아집니다. 세로토닌을 활성화시키려면 아침 햇살을 쬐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보세요. 단 10분의 아침 산책과 명상만으로도 뇌 속 세로토닌 농도가 확 올라갑니다. 둘째, 도파민입니다. 도파민은 의욕과 창의력을 만드는 호르몬입니다. 목표를 달성하거나 새로운 일을 경험할 때 뇌에서 보상처럼 분비되죠. 음악을 듣거나 작은 성취를 기록하는 습관만으로도 도파민이 활발해집니다. 이 호르몬이 많을수록 뇌는 젊고 삶의 활력이 넘칩니다. 셋째, 엔도르핀입니다. 엔도르핀은 행복 호르몬으로 불립니다. 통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천연 진통제 역할을 하죠. 웃음, 운동, 긍정적인 감정이 바로 엔도르핀의 스위치입니다. 하루에 한 번이라도 크게 웃는 것, 그것만으로도 뇌가 젊어집니다. 뇌가 젊으면 몸은 절대 늙지 않습니다. 감사하고 웃고 도전하는 삶이야말로 최고의 항노화 비결입니다.